남은 거 들어야겠다.
사진기 2개 EMF 소금 들고 갈게.
깨.
오케이.
저는 온도계 챙길게요.
깨.
나이스.
아, 나 저 깨깨거리는 거, 씨.
<laughs>
아, 예, 어,
중독돼버렸다.
타로 카드입니다.
오케이.
타로 카드.
타로 카드 오케이.
나이스.
오늘 타로 카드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? 지하가, 어?
타로?
떨어뜨렸어.
제가 왔어요, 제가 왔어요, 제가.
어디, 어디, 어디.
떨어뜨렸어. 여기, 여기, 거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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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실.
어디, 어디, 어디.
거실, 거실, 거실.
제가 왼쪽 퓨즈, 제가 왼쪽 퓨즈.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퓨즈 올렸어, 퓨즈 올렸어, 퓨즈 올렸어, 퓨즈 올렸어.
헤헤헤헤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와, 헤헤헤. 헤헤헤.
에, 에, 에.
오브 봐, 오브 봐, 오브 봐.
근데 이거 안 잡히는데? 안 잡히는데?
오브아, 오브아, 오브아.
오브 먼저 봐, 오브 먼저 봐, 오브 먼저 봐.
어.
오브아, 오브아, 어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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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오브. 아니, 거실, 거실, 오브.
거실, 거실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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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브, 오브.
안 보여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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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주파 살게. Are you here?
도망가 버려, 그러면.
아,
어,
어.
누구야, 이거 지금?
아.
어,
What happened?
누구야, 이거?
What's matter?
이거 딸깍딸깍 누구야?
나님?
<clears throat>
<laughs> 저씨.
뭘로?
Are you here?
어, 뭐야?
어? 이거 켰어?
불 켰다.
응?
홀리.
네, 불 켠 것 같은데.
레어제.
이 녀석.
손자국은 없어. Are you here? 아, 안 해주는 거야, 이 정도면.
이 자식이 이걸 대답을 안 해줘?
에? 자식이.
발자국 있고요. 너무 빨리 사라졌는데, 근데?
있네.
나만 도트 잘못 본 거 아니죠?
도트 있어요.
네, 도트 나왔어요.
네, 도트 있어요.
있죠? 어허허. 고려 제외, 레이스 제외.
아니 오바케 mimic 다 죽었어.
음흠.
바로 그냥 쓰죠? 뭐 할 게 없네.
이게 뭐야, 도대체.
뽑는다.
홀리.
뽑아버림.
Hermit.
Hermit?
데빌, 데빌, 데빌.
Devil, devil, devil! 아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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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여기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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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Where? Where?
잠깐만, 마베인데?
어, 여기서 하면, 어, 못 가.
마베 쪽인데? 나이스? 아니, 괜찮았어요.
나이스?
벽이 예쁘더라고.
일단 이거 두 장 찍었어.
나도 찍고 싶었어요.
어, 어, 음.
음.
에?
<laughs>
나도 이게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찍고 싶었거든.
이건 진짜다.
어, 뒤에.
헐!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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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로라님 뒤.
뭐야?
<laughs>
너 나 좋아하냐? 아, 나 진짜 반하지 마라.
High Priestess.
오!
홀리.
살리는 거, 홀리,
그럼 난 그냥
아, 타워.
홀리.
죽어버려, 그냥.
주파수 한 번 더 해보실 분?
다시 해볼래? 난 내가 했을 때 안 해줘서.
얼 힐? 얼, 어,
어? 어?
어?
파수했어요.
오.
올.
그걸 사람을 가린다. 나 이거 못 참아.
이걸 사람을 믿다고?
야.
이거를 연고 목소리가 더 좋다고 대답을 안 해?
<laughs>
아, 진짜.
홀리. 아니, 부끄러워서
수염 태워버린다, 그러니까 너.
뽑아버려, 그냥 승질나니까.
말 안 하다가 이제, 어,
아미. Are you here? Are you here? Are you here?
오,
잘 푸네.
엄마, 요괴야!
자식, 자식이.
이 자식이, 이 자식이. 수염 태워버려, 그냥.
와,
과잉보.
야, 너 자신 있냐? 자식이.
자식이.
혼날래?
미치겠네, 그냥.
혼나.
과잉보호야, 과잉보호, 그거.
거의 그냥 혼내버림.
음.
Are you here?
아, 이 자식이.
어, 시작 깨었다. Are you here?
어, 맛있겠다.
나이스.
맛있겠다.
이걸?
그냥 들고 나가버릴게. 어?
어?
어? 겹침, 겹침, 겹침.
맛있겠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어? 또 깨짐, 또
어, 또 먹었다,
이게 이거.
깨짐, 또 깨짐.
또 먹었다.
어, 나이스, 나이스.
이거 빨빨빨빨빨 찍어.
자식. 홀리. 어, 너무 맛있다.
어, 헌팅.
어,
맞아, 맞아.
홀리.
대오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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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오겐.
홀리.
오케이.
오케이.
안 보임. 젠장.
뭐야, 이거.
어, 좋아.
나 양,
손전등 좋아. 어, 좋아. <laughs> 어, 좋아, 좋아. 어, 너무 잘 보이고, 양초. <laughs> 양, <laughs> 더 되나?
나이스.
이거 우리 그거 있나요, 미션?
수염 태워버려, 그냥.
뭐야, 무슨 미션이야? 아, 정연초?
아, 한번 쓸게요. 네.
있어요, 있어요.
어.
네.
생일 축하해버려.
엄마, 얘 나한테 와.
어, 죽을 것 같은데?
잠깐만. 얘 잠깐만. 나 죽겠다.
뭐야, 올라가, 올라가. 뭐야. 이 녀석.
썼어, 썼어, 썼어.
아니, 이걸 협탁으로 올라간다고?
이 자식이.
와, 나 죽을 뻔했는데?
와, 고인물들이랑 하는 파스모포비아 재밌네요.
이지.
아, 이지하네. 아니, 근데 오늘 대오겐이랑 팬텀 좀 많이 나오네?
그러니까요.
여러분 버스 감사합니다.
어디 가요? 왜 갈?
아, 아니.